안녕하십니까. 삼월 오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 예, 나스 다우존스가 오늘은 또, 예, 크게 하락을 했어요. 일 점 오. 자, 사만 삼천을 뭐 그냥 일단은 이탈을 하면서, 예, 시작을 했습니다. 이탈하면서 시작했다가 이제, 예, 더 밀려 내려갔고요. 자, 나스닥은 그래도 일단은 긍정적인 건 양봉을 보였다는 거. 하락이긴 하지만 그 장중에 상승하기도 했죠. 자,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일단 만 팔천 확인을 하는 그런 흐름이에요. 자, 뭐 최악의 순간은 삼백일선까지도 예, 터치할 수 있다라는 거, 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는 일단 어제 일 차적으로 조금 안정은 좀 보였죠. 코스피는. 자, 코스닥도 예, 아래 꼬리는 달긴 했어요. 하락이긴 하지만 오늘은 시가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는 다 일단 예, elevation 했기 때문에, 자, 오늘 어, 이천오백오십을 또 한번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예, 이천오백오십으로 뭐 종가는 뭐 물론 하락할 수도 있지만 시가는 뭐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예, 시가는 뭐 강보합, 예, 정도는 하지 않을까 일단은. 예. 자, 코스닥은 또 모르겠습니다. 근데 코스피는 일단은 강보합 이상은, 예, 시작을 할 가능성도 높아요. 예. 자, 그리고 육십일선 확인했기 때문에, 예. 자, 물론 장중에 또 뭐 요새 뭐 이제 캐나다, 중국도 막 보복 관세하면서 멕시코도 이제 맞대응한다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치고받고 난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시장은, 예, 관심을 적게 갖게 돼요. 이런 쪽에 이제 면역이 되겠죠. 자, 이제부터 그런 날이 아닐까. 그리고 포지션도 그렇고, 예, 오늘 지지 라인은 예, 육십일선입니다. 예, 육십일선 이탈 안 하는 한에서, 예, 일단 오늘은 조금 시가부터는 조금 밀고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종가는, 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물론. 예. 자, 코스닥인데, 자, 코스닥은 육십일선까지 한번 밀 가능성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예, 밀 가능성도 있는데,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칠삼삼, 예, 칠삼공 이런 데 있죠. 칠삼공, 예, 칠삼공 지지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칠삼공은. 예, 그리고 오늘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여기 이제 갭하락 부분 떼우러 가야 돼요. 칠사삼. 예, 이 정도 가면 뭐 좋죠. 예, 칠사삼 정도. 예. 자, 요렇게 오늘 좀 보시는데, 자, 트럼프발, 예, 이런 관세 문제들, 그 피해주들이 계속 이제, 예, 나오다가, 예, 얘들도 이제 안정을 찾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는, 예, 트럼프 일기 때랑 똑같이 가네요. 결국은, 그죠? 예. 트럼프 일기 때 뭐 기대감, 우려감 횡보하다가 관세 나올 때마다 출렁이다 결국은, 예, 막바지에는 이제 올라가는, 예, 그런 흐름들. 자, 중국도 이제 양회가 시작되면서 어제, 예, 이제 뭔가가 나올 거예요. 예, 일단은 뭐 강력하게 얘기는 하겠지만, 예, 타협하려는 그런 것들, 예, 분명히 나올 겁니다. 예, 캐나다, 멕-, 중국, 멕시코 뭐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미국도 혼자서 관세 올려서 자기들도 어차피 피해를 본단 말이에요. 오래 가진 못해요, 어차피. 예.
자, 그런 것들 이제 시장은 다 알고 있고 그게 언제쯤일까 그런 계기들을 좀 보고 있는 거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가 좀 더 강할 가능성이 있어요. 어제 일단 양봉이 나오고, 예, 어, 되끌어 올림도 나왔기 때문에, 예, 자, 코스닥도 오, 튀면 굉장히 튀, 좋은 흐름으로 튈 수 있는 자리인데 밑에는 불안해요. 그죠? 예, 육십일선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겁니다. 예. 근데 가장 강한 거는 테스트 안 하고 반등하는 게 최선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